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5위입니다. 상덕 여성 팔찌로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세요. 50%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원가 25,000원에서 12,500원에 득템하세요. 패셔너블한 디자인으로 생일 선물로도 최고랍니다. 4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미니젠 여성용 프리미엄 발찌 mz-ak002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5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14,300원에 득템하세요. 발찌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커플의 사랑을 담은 제이크 비트윈 가죽 팔찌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은은한 가죽의 멋과 6% 할인 혜택으로 더욱 가치 있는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쉐어몰의 불규칙한 조개진주 팔찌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. 3% 할인된 6,940원에 만나볼 수 있는 행운. 은은하게 빛나는 조개진주가 당신의 손목을 아름답게 장식해줄 거예요. 1위입니다. 유미 여성 14K 도금 팔찌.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아이템 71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중한